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여섯째 달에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여섯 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은요 일팔삼공 교회 여러분들, 그래요. 우리 주님께 찬미와 감사 먼저 드립시다. 제 주 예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이 하루를 당신의 성화의 여정으로 초대해 주시는 어떤 시간들을, 이 시간들을 마련해 주셨으니 진심으로 찬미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저희가 더욱더 깨우치고 깨우친 바를 살아가는 기쁨으로 살아가고 또 그 살아감이 바로 진리와 영으로 예배드리는 요한복음의 말씀, 사 장 말씀을 실현하는 것이오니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성령의 인도를 환영하면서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되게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이루어지실 줄 믿습니다. 찬미와 감사드리고 주 예수님, 성부, 성자, 성령께서 영광 받으소서. 알렐루야. 아멘.
자, 그래요. 어, 우리 주님께 항상 감사 찬미 드리는 거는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은요 일팔삼공 신부님은 특이하게 그렇게 하시더라가 아니라 사실은 이렇게 되는 게 맞다고 좀 봐요. 예. 항상 은총과 평화를 사도 바오로께서는 빌면서 주님을 꼭 찬미하면서 서간문에서도 시작하죠. 예. 그러니까 사실은 문화가 아니라 삶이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옛날에 이런 거, 에휴, 남사스럽게 쑥스럽게 이런 걸 어떻게 해? 왜 해? 막 아멘 하는 거 이런 것도. 예전에 신학교에서도 어, 저희 교수, 성서학 교수 신부님이신 안병철 신부님도 그러셨어요. 자기는 그 교회에서 신자들이 다 이렇게 말씀할 때 자기 말씀, 자기가 들어야 할 말씀이고 자기 말씀으로 붙잡으려고 아멘 하고 응답하는 거 되게 좋아 보인다. 되게 전 놀랬거든요. 그때 뭐 또 개신교에서나 그런 거지 왜 그러지? 했는데 지금 이렇게 그 말씀이 생각나면서 사실 그래요. 예. 우리가 그래서 주님께 오는 말씀들 좋은 것들은 딱 아멘 하면서 받아먹고 이렇게 주님께 더 적극적이고 열린 마음으로 하는 삶의 자세들, 그래서 찬미도 적극적으로 드리고 감사도 적극적으로 드리고 하는 것들이 우리 삶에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삶으로 살면 그게 문화가 되는 거지 문화처럼 여기고 하면은 못해요. 왜, 왜냐면 문화처럼 여기고 따라하려면 그게 거짓과 위선이 돼버리거든요. 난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렇게 안 사는데, 그런 마음이 없으니까 안 사는 걸 건데. 그래서 어 그냥 아, 의례적으로 이렇게 쓰는구나, 아, 의례적으로 가톨릭 문화구나가 아니라 진짜 마음의 중심 안에서 감사 찬미를 드리면서 살아갑시다. 예. 자, 오늘 말씀은 루카복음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 너무나 유명하지요. 바로 예수 성모님께 나타난 가브리엘 천사의 가브리엘 천사의 수태고지, 예수 수태고지, 우리 예수님의 태어나는 걸 알려준, 예, 탄생 예고에 관한 복음 말씀을 듣습니다. 저는 여러, 여기서 일단은 첫 번째로 나누고 싶은 건요, 이 의미예요. 그러니까 저는 좀 궁금한 게 있었어요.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들어갈게요. 뭐냐 하면요, 이 전복음이 오늘 복음 시작도 그래요. 일 장 이십육 절에 여섯째 달에 라고 루카복음 일 장 이십육 절은 시작을 해요. 근데 이 여, 전에 뭐였어요? 그 세례자, 그러니까 즈카리야와에게 세례자 요한 탄생 예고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이를 가졌다라는 거 끝나요. 엘리사벳이 이제 아이를 갖게 된 걸로 끝나요. 그 뒤로 여섯 달, 여섯째 달에요. 그 뒤로. 그러면서 성모님을 찾아가는 거죠. 가브리엘 대천사가. 근데 이제 재밌는 거는 그때 즈카리야 사제에게 내렸던 말씀에서 즈카리야 대사제는 그 말을 받아, 그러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하면서 받아들이지 않자 입을 막았거든요. 어, 왜 이렇게 입을 막으시고 왜 이렇게 믿지 못하였으니 너는 벙어리가 될 것이다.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왜 그렇게 어떤 일종의 대가를 치르게 했을까? 왜 성모님도 똑같이 여기서 어, 루카복음 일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예, 요 부분. 그러니까 성모님도 똑같이 어찌 보면 이의를 제기하는 질문을 드리거든요. 이의를 제기하는 듯한이에요. 이의를 제기했다가 아니라 그런 느낌의 질문을 드리는데 쭉 설명을 해주세요. 설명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근데 사실은 이거는 설명이 아니고 가만 보면 너무나 큰 차이가 있어요. 즈카르야 사제는 엘리사벳과의 부부관계를 통해서 세례자 요한을 탄생했거든요. 근데 그런 건 이미 즈카르야 이 당시에도 이 당시에 모세의 계명과 율법들, 즉 모세오경과 예언서와 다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미 아브라함과 사, 사라, 어, 사라가 그렇고 또 삼손도 그렇고, 삼손의 탄생도 보면은 삼손의 어머니가 아이를 못 낳아요. 아이를 못 낳는다고 그 당시 의학적인 판단을 받아서 아이를 못 낳는 여자였다라고 했었어요. 기록돼 있어요. 그 다음에 한나도 마찬가지예요. 한나도 주님께서 태를 닫으셨다가 여셨어요. 이런 것들이 한나는 예, 사무엘 상권에 나, 일 장에 나오는 사무엘 예언자의 엄마예요. 혹시 우리 신자분들이 너무 성경을 열심히 읽으셔서 헷갈릴까봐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예. 자, 이런 이미 성경 안에서의 계시된 내용이 있어요. 명확하게. 그러므로 선례가 있었고 이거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인데 이미 야훼 하느님께서, 우리 주 하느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셨으니까. 근데 즈카르야는 못 받아들여요. 예. 근데 성모님의 경우는 뭐, 뭐가 있냐면요. 성모님은 원죄 없이 태어났고 그냥 사랑하시니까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성모님이 이렇게 여쭤봤을 때 그냥 너무 그냥 하나님께서 너무 사랑하시니까 그냥 성모님은 뭐 이거 애교도 받, 받을 수 있어. 하나님께서 애교로 봐줬을 거야. 워낙 사랑하니까. 원죄 없이 태어났다잖아. 라는 의미로만 그렇게 대충 보면 안, 안 되고요. 지금 성모님과 가브리엘 천사는 이 상황 자체는 개인적인 만남이지만 이 만천하의 이 성경 말씀으로, 생명의 책인 성경 말씀으로 기록되어서 이 선포되는 건요. 새로운 시대, 즉 메시아가 오시어 새로운 약속, 신약의 시대가 열림을 선포하는 거예요. 즉 엄청난 일이 이제 곧 벌어질 것을 계시하고 있는 거예요. 인류가 구원받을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께서 오셔서 인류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새 시대가 열리고 구세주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그분이 오시어 우리 모두를 속량하실 새로운 형태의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 성취되고 이루어짐을 선포하는 거예요.
신약이 열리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인간 첫 번째 아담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모두가 원죄에 잡혀서 죄의 노예가 되었다면 두 번째 아담, 진정한 새 아담은 십자가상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원래의 관계를 회복시키고 화해시키는 구세주로서 오시는 그 시대를 선포하는 거예요. 이 상황은 그냥 단둘이 얘기하는 야밤에 천사가 몰래 방문해서 얘기하는 것 같지만, 예. 그래서 성모님이 이 질문을 드렸을 때 성모님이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예. 우린 뒤에 알아요. 뒤에 대답을 통해서 마지막 루카복음 일 장 삼십팔 절의 그 유명한, 그 정말 유명한 대답 말씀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말을 다 듣고 대답할 수 있, 있을 만큼의 정말로 믿음의, 우리 믿음의 어머니, 교회의 어머니, 하나님 백성이 모두가 그 모델을 따라가야 할, 공경받아 마땅할, 예, 존경받고 공경받아 마땅한 성인 중에 으뜸이시죠. 사실은 성모님은 그런 분이세요. 예. 근데 자연스럽게 왜 으뜸의 믿음의 여인이며 왜 으뜸의 성인이신가, 모든 성인 중에 가장 으뜸이신가를 오늘 이제 자연스럽게 넘어가면서 보도록 하죠. 오늘 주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두 가지를 전하라고 하신 것 같아요. 그런 마음에 감동이 왔어요. 아침에. 자, 그래서 오늘 한 구절 가지고 갈 거예요. 일, 루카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이에요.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이에요. 예. 이십팔 절까지는 봐야겠네요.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곰곰이 생각하였다. 이거 매우 중요해요. 우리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쉽게 얘기하면 누구나 다 칭찬받기를 원하고, 그래서 사람들한테도 좋은 소리 듣고 싶어하고 칭찬받고 인정받고 잘한다, 멋지다, 뭐, 어, 정말 너무 가치관이 훌륭하다, 뭐 이런 말 우리 듣고 싶어해요. 그래서 천사가 딱 나타났는데 딱 한마디가 이렇게 하면요, 우리 같은, 저 같은, 저 같은 사람은요, 그냥 무작정 좋아할 것 같아요. 나보고 은총이 가득한 이래. 신난다. 하느님이 나 칭찬하셨어. 네. 근데 성모님은 달랐어요. 이 말에 몹시 놀랐다 그랬어요. 첫 번째로.
우리가 진짜 하느님 앞에 겸손한 진짜 하느님의 양들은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내가 양이 아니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아우, 나, 나 같은 죄인을 내가 예수님, 정말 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나를 구하셨으니까 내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지. 나는 정말 쳐 죽일 죄인인데 그냥 벌레만도 못한데 내가 염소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해라. 천사가 막 나타나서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은총이 가득하대요. 기뻐하래요. 이랬을 때 놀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저는 주님 앞에 정말 죄가 많은 어, 죄인데 제가 감히 어찌 그렇습니까? 라는 주님 앞에서의 진정한 경외심과 겸손함이 있어요. 내가 양이 아닌 줄 알아요. 내가, 나는, 나는 주님 앞에 정말 죄인이구나. 회개했어도 내 자신의 본질을 아는 거예요. 내 존재값이 높은 건 주님 아니면 안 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입으로 양, 나는 내가 양이라 고백을 못해요. 양이 아닌 줄 알아요. 내 마음 안에서 내가 그래도 이렇게 살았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거 봐주시겠지? 라는 마음이 있잖아요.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예. 성모님이 그래서 믿음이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진정으로 원죄 없이 깨끗하신 분인 거예요. 이 칭찬받는 말에, 이 기쁨의 말에 몹시 놀라요. 두 번째로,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주님 말씀이 있을 때 여러분, 우리는요, 주님께 여쭤봐야 돼요. 주님, 이 말씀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가 깨달아지는 것들이 있더라도 더 깊이 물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을 내 영혼에 새기면서 그 주님의 말씀 안에 머무셔야 돼요. 여기서 제가 찾아봤어요. 이 그 희랍어 원문은요, 곰곰이라는 뜻이요. 좀 봤거든요. 음, 이게 διαλογίζομαι라는 그, 어, 그 희랍어 원문 성경에는요, 이 διαλογίζομαι란 동사를 딱 사용하는데, 이게 cast in mind, consider. 영어로는 cast in mind, consider. Cast in mind는요, 마음으로 딱 잡아서 이걸 고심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consider는요, 사려 깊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래서 국어사전을 찾아봤거든요. 국어사전을 보니까 곰곰이 뜻이요, 이리저리 헤아리며 깊이 사려 깊게 생각하는 상태예요. 예. 아, 그래서 아, 우리나라 말은 이 두 가지를 다 합친 표현이 있구나. Cast in mind와 consider를 합친 이리저리 헤아리면서 살피며 생각하는 상태. 예. 그러니까 바로 곰곰이에요. 그래서 이리저리 이 말의 의미가 뭔가 다각적으로 내 삶도 돌아보면서 무슨 의미로 여기 왜 오셨을까? 저 인사말이 나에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영혼에 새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 한마디에 나의 모든 거를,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정말 하면서 돌아보고 주님께 다시 어떤 의미일까? 라고, 주님 이게 어떤 의미죠? 예. 이리저리 생각하면서 사려 깊게 헤아리는 건요, 사려가 깊다는 건 상대방, 그 말에 대해서 상대방에 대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즉 말씀을 건넨 이 천사, 천사를 통해서 말씀이 전해졌는데 주님께 다시 이 말의 의미를 사려 깊게 헤아리면서 주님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나를 돌아본과 동시에 주님의 뜻을 다시금 헤아려 보는, 주님의 뜻을 헤아려 보는, 그러니까 이 곰곰이 생각하였다는 말 안에는요, 내가 생각하는 것까지도, 나의 생각과 의지까지도 완전히 주님의 입장까지 주님의 뜻을 생각하는 주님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냥 아, 은총이 가득하래, 아 기뻐하래, 너무 좋아, 아 칭찬받았어. 물론 너무 좋은 말씀이죠. 사실 기쁘지요. 천사가 나타나서 나한테, 주님께서 나한테 그렇게 말씀을 주시면. 그러나 왜 성모님께서 믿음의 여인인가? 완전히 깨끗한 그릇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고도 그저 마냥 기뻐하기보다 먼저 내 존재, 인간의 존재가 뭔지 알기 때문에 오, 갑자기 왜 그러시? 오, 갑자기 이게 무슨 의미이지? 하면서 놀라는 마음. 예. 나는 죄 많은 죄인인데, 하나님 앞에 난 죄인일 수밖에 없는데, 그 다음에 무슨 뜻인가? 주님께서는 이걸 왜 말씀하셨을까? 어떤 마음이실까 지금? 하면서 주님께 주님의 마음을 사려하는, 이리저리 헤아리면서 내 모습도 보지만 주님의 모습도 보는, 그리고 더 먼저인, 그러니까 사려 깊은 거죠. 상대방을 생각하는 거죠. 예. 바로 주님을 존중해드리고 생각하고 높여드리는 마음 안에서 곰곰이 생각한 거예요. 이게 그 곰곰이 생각하였다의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참 안 돼요. 뭐냐면 너무 감정이 휩싸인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신앙은, 믿음은, 순종은, 행함이 있는 그 모든 믿음의 표현들은요, 감정으로만 할 수 없어요. 예. 감정이 아니라 말씀을 의지하여서 그 말씀을 주신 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살피면서 사려 깊게 헤아리고 생각하는 것이 그분을 존중해드리고 마땅히 위해드리고 그분을 마땅히 사랑해드리는 우리의 자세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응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이럴 때 그리고 내 마음 안에서 주님의 성품이 부어지고 가까워지면서 정말 인격적인 관계가 되는 거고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내가 지키는 계명 하나하나는 의미가 달라져요.
내가 계명 하나 지킬 때도, 내가 우리 교회 가르침의 그 규정 하나 지킬 때도 글자만 생각하고 그것만 하면요, 바리사이가 돼버리는데, 이렇게 곰곰이 무슨 뜻인가 하나님의 입장을 사려, 사려 깊게 파악하면서 그 말씀의 의미를 지키고 여기 쓰여진 규정들을 지킬 때 율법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사랑의 표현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계명을 지킨다라는 요한 복음에도 그렇게 나와 있고 요한 일서에도 그렇게 나와 있고 이 요한, 요한 사도 요한이 쓴 모든 그 주님의 계시의 진리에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거기에는 오늘 이 루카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이 말씀대로 할 때 요한일서, 요한일서와 요한복음에서의 그 말씀이 일치가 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진실된 마음으로 거룩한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성품이 부어지는 거예요. 그 순종 속에서 하나님과 관계가 친밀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놀라운 이 가브리엘 천사의 선포, 신약의 시대가 열린다라는 것. 예, 그것이 일 장 삼십사 절부터 이어지는 거죠. 성, 그래서 삼십오 절 말씀 보면은 이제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해요. 예. 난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그때 하늘나라의 선포가 이제 내려오는 거예요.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리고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뭐예요? 남자와 여자 관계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름이 예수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될 거고 그리고 성령께서 그분의 강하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성령의 힘으로 이 세상에 오실 거야. 음, 준비해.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새로운 메시아의 시대가 도래한다. 라는 선포예요. 예. 자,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엘리사벳을 확증을 심어줘요. 엘리사벳을 통해서. 네 친척 엘리사벳을 봐라. 아들을 잉태하였고 아이를 못 낳던 여자라고 불리던 그, 그가 임신한 지 여섯 달이 되었다. 우리 오늘 복음 시작 처음이죠. 여섯째 달에. 예. 거기에 맞춰서 오신 거예요. 이 복음은 그렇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자, 그리고 마지막에 너무너무 주님께서 중요한 마리아에게 대답이 있죠. 주님께 드리는 대답. 곰곰이 생각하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고백해요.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제게 이루어지길 빕니다. 예. 내 마음을 완전히 내 모든 걸 다 던지는 대답이에요. 목숨까지. 당시에 열다섯, 열여섯 정도의 나이였을 어린 소녀 마리아가 그냥 이걸 그냥, 그러니까 생각이 없는 게 아니죠. 남들한테 오해를 받을 텐데 이런 생각 안 하겠어요? 내 약혼남 일 년 동안 우리 이제 준비해야 되는데 정결하게 있으면서 내 아이를 가졌다고 하면 내 약혼남은 어떤 반응 보일까? 당장 눈앞에 일들, 눈앞에 사람이 안 그려지겠어요? 예. 그러나 곰곰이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면서 예, 완전히 뛰어들어요. 순종의 정석이에요, 사실은. 내가 아주 작은 요일에 내 모든 걸 다 내어놓고 하는 거. 하나님 사랑하니까 나 그분 한번 믿어볼래. 아, 그분께서 이거 원하시니까. 그런, 그러고 나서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그래요. 뭐예요? 예, 주님 앞에 응답이 됐어요. 이, 이 아무 말 없이 침묵 속에서 떠나는 거는요, 이 침묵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완전함이라는 거예요. 이 대답이, 이 주님께 드린 응답이 완전했기 때문에 더 이상 어떠한 말도 더 첨언할 것도 없이 천사는 성모님의 완전한 믿음의 고백, 순수한 그 믿음 안에서의 자기 자신을 던지는, 목숨까지 다 내놓고 던지는 이 고백을 그냥 그 완전한 침묵, 그 침묵은 기쁨의 침묵이요, 평화의 침묵이요, 정말 모든 것을 표현할 수 없는 은혜의 침묵이에요. 그 침묵과 함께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 올라가요. 예. 그래요. 오늘 이 복음의 의미는 그런 것으로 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순종의 정석이에요, 성모님은. 근데 그 순종의 시작은 바로 이 생각, 마음과 생각에서부터 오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양이 아니라 정말 내 처지는 죄인일 수밖에 없음을 아는 하나님께 대한 어떤 올바른 두려움과 경외심과 공경심, 그리고 겸손함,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주님의 마음을 생각하는 사려하는 마음, 주님을 존중해드리는 마음, 사랑으로 바라보고 이리저리 헤아리는 마음, 나의 마음을, 나의 상태를 알고 주님의 상태를 바라보는 마음, 이것이 순종하는 대답을 하기 위한 우리의 방법이라는 거. 그리고 그럴 때 하시는 말씀이 내 영혼에 새겨져서 진리가 되고 은혜가 되고 생명이 되고 나를 살리는 말씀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순종의 정석인 성모님을 따라갑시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